안녕하세요, 캐럿입니다. 오늘은 신상 리락쿠마 인형 리뷰예요. 4월 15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. 저는 그 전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예약 구매로 구매를 한 친구입니다. 사실 이 친구는 와, 진짜 꼭 사야 돼 이런 마음이 들어서 구매를 한 건 아니고요. 제 머릿속에 어떤 목소리가 안 사고 뭐해? 안 사고 뭐해? 안 살 거야? 안 사고 뭐해? 라고 해가지고 구매해본, 정말 이끌려서 구매한 아이템이니까 저랑 같이 한번 뜯어보실게요. 생각보다 크다, 크기가. 짜잔! 리락쿠마랑 달달한 거 조합의 신상 인형들입니다. 너무 예뻐요. 약간 소름 돋았어요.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만큼 예쁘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. 과거의 나야, 이거 사라고 해줘서 정말 고마워. 일단 코구마고요. 얘는 푸딩이에요. 커스터드 푸딩 병에 이렇게 코구마가 뿅 튀어나와 있고요. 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진짜 귀엽죠? 그리고 저는 이 푸딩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체크무늬 천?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복고스러운 느낌이 너무 뿜뿜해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. 사실 사진에서 봤을 때는 코구마의 요 털 있죠? 요게 약간 거슬렸거든요. 근데 실물로 보니까 요것도 전혀 거슬리지 않고 전반적으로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시럽이 깔려있는 그라데이션도 들어가 있고요. 뒤에 보면 이렇게 코구마 꼬리도 있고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귀여운 택도 달려있고요. 색깔이랑 모양이 정말 잘 나왔어요. 다음은 리락쿠마 과일 샌드예요. 너무 예뻐. 요거는 일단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점이 뭐냐면요. 리락쿠마가 있고 리락쿠마 귀가 있잖아요. 근데 이 빵에 귀가 또 있고 얼굴이 또 있는 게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렇게 딸기 무늬는 프린트로 들어가 있는데 갈라지는 프린트 아니고요. 긁어도 안 갈라집니다. 딸기 4개 들어가 있고 흰 크림 속에서 리락쿠마가 퐁 튀어나와 있어요. 빵의 얼굴은 이렇게. 빵이 뭔가 코리락쿠마 같은 느낌? 뒤에 이렇게 리락쿠마의 상징인 지퍼도 달려 있습니다. 여기 지퍼 손잡이 부분은 인조가죽 같은 느낌이고요. 여기 자수로 돼 있고 이렇게 리락쿠마 색깔의 꼬리도 퐁 튀어나와 있어요. 옆에서 보면 빵 벌려가지고 크림 들어간 디테일도 너무 예쁘죠? 개인적으로 크림이 이렇게까지 많은 빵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렇게 귀여운 빵이라면 구매하지 않을 수 없겠죠? 두 개가 다 촉감도 너무 좋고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솜도 꽤나 빵빵하게 들었거든요. 진짜 퀄리티가 좋다라는 게 딱 느껴져가지고 주변에 혹시 리락쿠마를 좋아하는 지인이 있다면 선물하기에도 너무너무 딱일 것 같아요. 요게 요렇게 keychain 인형 시리즈 말고도 뭐 세트 구성도 있고 진짜 다양하거든요. 저는 여기서 구매를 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구경해보시고 또 제 리뷰 보고 마음에 드셨다면 요 귀여운 리락쿠마 디저트들 데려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오늘도 귀여운 것과 달콤한 것의 조합을 못 참아본 리뷰 영상이었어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